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천만입니다. 그 오늘은 그 네 마녀의 날인데 그 시장 충격이 뭐 제한적일 거다 그런 기사가 있어요. 그런 내용들을 한번 가지고 여러분들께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어, 주가 지수의 선물과 옵션, 그 개별 주식의 선물과 옵션 총 네 가지 파생 상품의 만기일이 겹치는 네 마녀의 날이라죠. Quadruple Witching Day, Quadruple Witching Day랍니다. 그래서 하루 이게 벌써 다가온 거죠, 이제. 그 증권가는 그 네 마녀의 날 시장 충격이 제한적일 것이라는 그 전망하고 있어요. 외국인이 대규모 선물 매도 가능성이 낮다는 분석이 나왔네요. 그 금투업계에 따르면은 그 네 마녀의 날에는 시장 충격이 제한, 제한적일 전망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통상 네 마녀의 날은 변동성 확대 요소로 작용을 하는데 물량이 급증하면서 주가 지수의 이제 상방, 하방으로 영향을 끼치게 돼 있어요. 근데 만기일 이전 거래계약 체결 불이행 시 반대 매매가 출현하기 때문이죠. 그 반대 매매라는 게 뭐냐면은 선물 거래 시 이미 매매한 매물을 인도일 거래 전 자기 매매와 반대되는 방향으로 재매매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전문가는 그 제한적인 시장 충격에 무게를 뒀고요. 그 스프레드 가격이 이론가 영 점 일오 포인트 대비 저평가된 마이너스 영 점 팔 포인트 수준에 머물러 있다고 합니다. 그 스프레드 가격이란 삼월물과 유월물의 차이를 말해요. 그래서 뭐 그 유안타 증권이네요. 그래서 보니까 현재 시장 스프레드는 마이너스 영 점 팔 포인트 수준으로 하향 조정된 이론가 영 점 일이오 포인트를 감안해도 이론가 대비 마이너스 영 점 구이오 포인트 정도 낮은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시장 스프레드 가격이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기존의 매수 포지션을 가지고 있는 주체는 스프레드 매수 포지션을 통해서 포지션을 롤오버하는 것이 유리하다. 그리고 금투에서는 이런 모습은 확연히 나타난 중이라고 밝혔어요. 그래서 현재 금투는 이만 삼천오백오십사 계약 순매 중이고요. 이중 스프레드 매수는 만 구천사백이십삼 계약이랍니다. 그래서 연구원에서는 만기까지 이틀간 추가 매수 가능성이 높아서 대부분 포지션이 롤오버 될 것이라고, 외국인은 순매수 규모가 이제 줄면서 삼천 계약대까지 떨어졌고 그 점차 스프레드 매수를 형성해가지고 시장 충격은 제한적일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투신 역시 선물 매도 포지션은 대부분 이티에프 헤지 물량으로 스프레드 매도를 통해서 롤오버할 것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에서 삼월 만기 코스피 이백 선물 관련 충격은 제한적이다 이렇게 덧붙이네요. 그럼 엔에이치 그 투자증권에서는 뭐라고 하냐면은 미국 파생상품 시장 투자자들은 최근 변동성 확대에도 불구하고요, 사월 변동성 확대에 대한 경계심을 늦추는 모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 개별 종목 및 지수 옵션 투자자들은 주가 하락 베팅을 완화하고 있고요. 국내 시장에서는 삼월 선물 옵션 동시만기를 맞아서 여러 가지 신호를 관찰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외국인의 국내 선물 시장 내 그 매도 포지션 전환 여부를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편 다른 연구원은 그 외국인 패시브 자금 수, 수급하고 밀접한 한국 관련 이티에프에서 좌수 증가가 나타나고 있다네요. 그래서 글로벌 펀드 플로우 데이터에서도 자금 유출은 관찰되고 있지 않다. 오히려 신흥국과 선진국 주식시장 모두에서 자금이 유입돼 가지고 총자산 대비 유입 속도는 신흥국 주식시장의 선진국에 앞서고 있다고 이렇게 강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공매도 연장 역시 긍정적인 요인으로 보고 있네요. 그래서 그 연구원은 그 삼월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에 공매도 금지가 지속되고 있다는 점에서 외국인이 대규모 매도 포지션으로 전환될 가능성은 제한적이다, 이렇게 좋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그 연구는 또 공매도가 올해 오월까지 추가 연장돼 있어서 외국인은 선물 시장을 레버리지 창구로 활용할 가능성이 있고요. 외국인 스프레드 거래하고 추정 잔존 매수 포지션을 함께 고려하면은 추가 매도할 수 있는 선물 계약은 제한적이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하여튼간 금투업계하고 연구원들은 그렇게 보고 있어요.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 시장 충격은 그렇게 크지 않겠다. 어느 정도 제한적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뭐 한 아홉 시 되면은 장 열리면은 그때 보면 되겠죠. 일단 기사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어, 설명드립니다. 참고하십시오.